삶의 양식으로서의 철학은 언제나 인간을 자유롭게 한다. 이 작은 책의 스토아학파의 도덕철학 개념이 다양한 예시로 기술된 양상을 살피는 일은 매우 흥미로운데, 이 책이 학생들에게 스토아학파의 이론을 가르치기 위한 의도로 집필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흥미는 배가 된다. 놀랍게도 저자는 스토아학파를 배우는 상급 단계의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방식으로 철학자가 되는 방법을 안내하고 있다. 어떤 행위를 할 때 그것의 본질을 지시해야 한다. 예를 들어 공중목욕탕에 목욕을 하러 갈 때 흔히 발생하는 일들을 떠올려 보라. 누군가는 물을 퍼낼 것이고 누군가는 물을 담을 것이다. 어떤 이는 소리를 지를 것이고 다른 이는 물건을 훔칠 수도 있다. 이때 당신이 나는 목욕을 하면서 내 의지를 자연과 조화를 이루도록 통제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목욕이라는 행위를 더욱 만끽할 수 있다. 어떤 일에서든 이는 마찬가지다. 그렇다면 우리는 목욕을 하는 중에 문제가 생긴다고 해도 내가 하고자 한 것은 목욕만이 아니라 내 의지를 자연과 조화를 이루도록 통제하는 일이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당신의 것이 아니라면 기뻐할 이유가 없다. 어떤 말이 나는 멋진 말이야 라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이해할 만하다. 하지만 당신이 내 말은 멋졌어 라고 자랑한다면 당신은 말의 장점을 자신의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의 것은 무엇인가? 세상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태도를 지닌다면 당신은 자신에 대해서 충만한 만족을 느끼게 될 것이다. 주변에 어떤 사람이 당신보다 인기가 많고 칭찬과 인정을 받는가? 그것이 좋은 덕목이라면 그가 좋은 것을 가졌음을 축하하라. 그것이 좋은 덕목이 아니라면 당신이 나쁜 것을 가지지 않았음을 축하하라.
사람들 속에서 그들과 승패를 다투기 위해서는 그들과 같은 경기 규칙을 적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권력자의 문 앞을 서성이며 시중 들고 아첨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과 동등한 몫을 얻을 수 있겠는가? 어떤 물건을 사면서 그것이 팔리는 통상 가격을 지불하는 대신 공짜로 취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부당하고 불합리한 일이다. 시장에서 상추가 얼마에 팔리고 있는가? 누군가 돈을 지불하고 상추를 가져갔고 당신은 돈을 지불하지 않아 상추를 가져가지 못했다고 하자. 그렇다면 당신은 그가 당신이 얻지 못한 이익을 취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는 상추를 가지고 있고 당신은 지불하지 않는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만약 당신이 누군가의 만찬에 초대받지 못했다면 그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불하는 비용은 아첨이 될 수도 있고 문안 인사가 될 수도 있다. 그것이 이익이 된다면 상대방에게 그에 상응하는 몫을 지불하면 된다. 하지만 아무것도 지불하지 않고 이익만 얻으려 한다면 당신은 어리석고 탐욕스러운 사람이다. 만찬에 참석하지 않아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당신은 누구에게도 아첨할 필요가 없었고 무례한 측근들의 비위를 맞출 필요가 없었다. 의무라는 것은 대체로 관계에 의해 설정된다. 당신에게 아버지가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그를 보살피고 여러 지시에 복종하고 그의 꾸지람을 새겨들어야 한다. 아버지가 나쁜 사람인가? 그런데 당신은 좋은 사람이어야만 당신의 아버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아버지는 아버지일 뿐이다. 형이나 아우가 이기적인가? 그저 그와의 합리적인 관계를 설정하라. 그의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본성을 거르지 않으면서 어떤 태도로 그를 대할지 결정하라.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누구도 당신을 아프게 할 수 없다. 그 아픔을 허락할 때만 당신은 아픔을 느끼게 된다. 그러므로 이웃과 집단과 공동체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와의 관계를 명료하게 설정해 둔다면 모든 상황에서 처신할 바를 알 수 있다. 신탁을 받기 위해 신간을 찾아갈 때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을지 알지 못한다. 단지 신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뿐이다. 하지만 당신이 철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다면 신간을 만나기 전에도 운명의 본질을 알 수 있다. 만일 운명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그것은 옳고 그름으로 판단될 수 없다. 그러므로 당신의 욕망이나 혐오의 감정을 신전에 가져가지 마라. 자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맡기고자 할 때 우리는 떨면서 신간을 찾아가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에 우리에게 무관심하며 우리에게 어떤 의미도 강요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그 일에 올바르게 대처하는 것은 당신의 생각에 달려 있으며 누구도 이를 방해할 수 없다. 신이 당신의 조언자일 뿐이라는 마음을 품고 신간을 찾길 바란다. 그리고 신탁을 얻게 된다면 그것이 누구의 생각인지, 이를 따르지 않으면 누구를 무시하는 것인지 반추할 필요가 있다. 소크라테스가 갈파했듯 이성이나 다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어 보이는 중차대한 문제에 직면했다면 신간을 찾아도 된다. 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이나 국가의 안위가 걸려있어 위험을 무릅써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라면 이를 묻지 마라. 부정적인 신탁이 당신 앞에 놓였다 하더라도 기껏 죽음이나 상처 혹은 추방이 예고될 뿐이다. 우리는 이성이라는 힘을 가졌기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사랑하는 동료와 국가를 지지할 수 있다. 위대한 신탁을 내렸던 아폴로 신도 친구가 죽음을 당할 때 그를 구하지 않는 사람을 신전에서 쫓아냈던 일을 기억해야 한다.
누군가 당신에게 해를 끼치려 하거나 당신에 대해 나쁜 말을 한다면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믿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그는 당신이 옳다고 믿는 것에 동의할 수 없으며 오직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을 행할 뿐이다. 그가 거짓에 속아 그릇된 판단을 내렸다면 잘못된 길로 나아가 해를 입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이다. 누군가 올바른 명제를 거짓으로 여겼다면 해를 입는 것 또한 그 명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다. 이러한 원리를 수긍한다면 당신은 당신을 비난하는 사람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다. 타인의 모든 행위에 대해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군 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